짜잔! 엠씨 달래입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은 토토입니다. 토토 매장인데 여기는 현풍의 테크노폴리스점입니다. 함께 따라가시죠. 오, 가게가 왜 이리 넓어요? 가게도 되게 넓고요. 자, 여기는 보면은 우리 손님들이 와서 뭘 한다? 여기서는 이제 승패, 승패를 자기가 알아서 우리가 전 세계에서, 그죠? 전 세계에서 다 같이 이제 게임이 하면은 여기에다가 자기가 이제 누가 이기는지 누가 지는지 일단은 쓰는 겁니다. 이게 뭐 로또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용지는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여기서 손님들이 와서 여기다 이제 자기가 뭐 어, 오늘은 누가 이기겠다, 아, 오늘은 누가 지겠다, 몇 대 몇 잘 적어야 돼. 이것도 자기 운입니다. 운. 아니면은 정말 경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보고 하겠죠. 그래서 이제 카운터로 가면 카운터 한번 비춰주세요. 저기 가서 이제 할 겁니다. 저기 가서 하긴 하는데, 자, 백 원에서 십만 원까지는 배팅이 가능합니다. 배팅이 가능하고, 그 다음 전 세계 스포츠 경기 승패를 맞추는 것입니다. 로또하고는 조금 틀려요. 자, 그리고 백 배 이하, 이백만 원 이하는 판매점에서 환급이 돼요. 판매점에서 환급이 되는데 그 이상, 이백만 원 이상은 어디로 간다? 은행으로 가셔야 돼요. 은행으로 가면은 세금도 혹시 있죠? 얼마 받으면 어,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있습니다.
세금 이십이 퍼센트.
그래도 이것도 약간 부수적인 수입이, 수입이기 때문에 세금은 로또도 똑같아요. 로또도 내가 당첨이 되면은 얼마만큼의 세금이 빠지듯이 토토도 똑같아요.
음. 근데 백만 원 이하, 이백만 원 이하는 세금 없습니다.
음. 아, 백만 원 이하 세금 없고요. 이백만 원 이하도 세금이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백만 원 이상은 가야 됩니다. 어디 은행 가서 세금 조금 떼고 그래 받는 걸로.
많이 띄고.
그러지 <laughs> 많이 떼야 돼. 하지만 이것도 내가 운이 좋다. 그리고 경기에 관심이 많다. 자, 보면은 어 그래도 또 손님이 손님 오면은 이렇게 또 커피도 마실 수 있도록 우리 또 고객님을 위해서 우리 사장님이 오 커피는 셀프입니다. 오셔갖고 신중하게 신중하게 적어서 음, 하나 하라고 여기 탁자도 있고, 자, 컴퓨터도 마찬가지. 뭐 저번 주에 게임이 이렇게 됐다, 경기가 어떻게 됐다 하면은 여기에서 확인하시고 자기가 필요에 필요하게끔 조작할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보면은 스포츠 토토와 함께하는 약속. 아, 약속을 해야 되네. 판매 규정을 준수해야 되고 일 인 일 회차 최대 십만 원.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대면 판매만 오케이. 오, 직접 와서 자기가 작성을 해서 직접 카운터에서 이제 바꿔서 가는 거고요. 스포츠 토토만이 유일하게 합법입니다. 합법. 이거는 불법이 아니에요. 뭐 어디에서 도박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스스로가 베팅을 하는 거예요. 베팅을 해서 그 대신에 백 원에서 십만 원 이하만큼만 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십만 원 했다. 열 배다.
아, 죽인다. 이게 요런 거는 잘 아시고 숙지하시고 혹시나 토토에 요즘 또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로또나 토토에 관심이 많아요. 많고 그 게임도 없었는데 얼마 전부터 새로 이제 스포츠가 시작이 되었으니까 많이 하고 있어. 많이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지금 보니까 장수가 되게 길어요. 어, 이렇게 기니까 혹시나 토토에 관심 있으면 어디 온다? 현풍 테크노폴리스점으로 찾아주세요. 이상 엠씨 달래 리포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뿅!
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